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병풍처럼 둘러싸인 아름다운 숲입니다. 잣나무와 또 소나무, 여러가지 잡목들로 이루어진 그런 곳인데요. 어, 저는 이곳에 아는 지인이 좀 와서 본인이 산을 좀 평가도 해주고 어, 컨설팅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이 있으셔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. 해발은 한 사백에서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산입니다. 아, 이분이 지금 현재 이 산을 본인 생각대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다듬고 있습니다. 어, 특이한 아직까지 시설은 없으나 숲 체험하기에 맞도록 여러 가지 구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이 현재 어, 준비하는 것은 어, 작년부터 시행된 숲경영 체험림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산을 어, 숲경영 체험림을 해야 되겠는데 어떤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의견을 좀 달라 그래서 제가 이곳을 여러 군데를 둘러보고 답사를 했습니다. 그 우선 보기에도 어, 접근성도 괜찮은 것 같고 또 주위 환경도 뛰어나고 숲도 수령이 사십에서 오십 년 정도 된 아주 큰 나무들이 많고 아주 주변 환경이 좋습니다. 환경은 일단 합격점이 될 테고요. 지금은 이제 간단한 벤치나 또 쉼터 이런 정도는 현재 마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시다시피 숲경영 체험림은 기본 시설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 편의시설도 있어야 됩니다. 편의시설.
또 뭐가 있어야 됩니까? 휴게시설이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이런 것이 다 맞아야지만 숲경영체험림으로 완성이 되는데요. 뭐 기본시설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임업을 활동하기 위한 육림업 또는 임산물 재배업을 실제로 활용하는 그런 지역을 말하는 것이죠. 약초를 재배한다든지 나무를 키운다든지 이런 것을 영위할 테고, 그 다음에 숲속 야영장이나 트리하우스, 또 자동차를 차박할 수 있는 그런 공간, 그런 것이 필요할 테고, 또 휴게시설, 식당과 또 카페나 그런 음식물을 섭취할 수 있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한 것이 망라된 것이 숲경영 체험림입니다. 그래서 전번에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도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, 자격은 독림가 임업후계자 자격을 취득하고 난 뒤 오 헥타 이상의 임야에서 오 년 이상 산림을 경영한 분한테만 자격이 주어지는 그러한 제도입니다. 그래서 많은 임업인들께서 앞으로 산림소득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제까지는 산에서 나오는 임산물을 주로 판매를 했다면 앞으로는 숲경영체험림을 활용한 육 차 산업의 완성을 그리는 것이 목표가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이 산주께서도 그런 것을 목표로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음 제가 보기에도 이곳은 일단 야영장으로서는 오케이입니다. 야영장은 오케이고, 또 일정한 공간에 카페나 숲카페, 또 트리하우스 등도 충분히 설치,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는 것 같고요. 당연히 이분도 지금 현재 산마늘, 명이나물이라든지 또 다양한 약초들을 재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실질적으로 여기 답사를 해도 여기는 모든 것이 잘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, 그런 평가를 내렸고요. 단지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, 일단 우리 그 숲경영 체험을 방문하는 분들이 다양한 편의성과 이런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볼거리와 또 먹을거리 뿐만 아니라 또 즐길거리도 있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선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더 많은 꽃을 좀 많이 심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지금도 숲이 아름답지만은 우리는 최근에 그 성공한 그런 숲을 이용한 산림 경영의 선도적인 분들을 보면은 숲속에 여러 가지 꽃을 많이 심어서 그 꽃을 보기 위해서 또 산림을 방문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최근에는 그 수국이라든지 또 뭐 다양한 식물들 많이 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그러한 그 자생식물도 좋고 또 최근 인기가 좋은 수국이라든지 또 어 꽃과 잎을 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어 단풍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심어서 그런 관광객들이 기존의 산림자원 외에도 또 잘 가꿔진 정원의 개념 이런 것들이 어, 조합이 된다면은 항상 사시사철 찾는 어, 그런 숲경림이 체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잘 조성이 되면은 아주 멋진 숲경영 체험이 되겠습니다. 아주 좋은 곳을 오늘 저는 답사를 했고요. 어, 저도 한 번씩 수시로 이곳에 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약간의 도움, 컨설팅을 해드릴까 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